자, 이십이 학년도 유월 모평 십일 번 되겠습니다. 어, 되게 이제 간만에 나왔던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를 좀 비교하는 그런 문제였는데 역시 뭐 크게 어렵지는 않았어요. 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A조 과제가 있고 이제 B조 과제에 대한 평가가 있는데 A조는 에고서핑이라는 것의 의미를 찾아가지고 에고서핑이 뭔가 봤더니만 어, 인터넷으로 자신에 대한 정보나 댓글을 검색하는 것이라고 소개한 후에 에고서핑을 많이 하는 사람으로 사람일수록 자존감이 낮을 것이라는 가설을 세워서 검증했다고 합니다. A조가 제출한 과제는 자, 일반인을 대상으로 가설과 관련한 일반적인 경향성을 적절히 규명한 연구입니다. 이렇게 가설을 세워놓고 그거를 검증하는 방식의 연구하는 거. 이거 양적 연구예요? 질적 연구예요? 이거 양적 연구를 한 거죠? 양적 연구. 어, 가설을 세워가지고 그걸 이제 어, 통계 자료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검증해내는 거, 양적 연구에서 하는 거고, 자, B조 같은 경우는 에고서핑에 대해서 뭘 했대요? 심층 인터뷰를 했대요. 그래서 어, 자신에 대한 정보나 댓글을 민감한 연예인, 유명 인터넷 일 인 방송인을 대상으로 그들에 대해서 이제 심층 인터뷰를 해서 어, 조사를 했다. 자, 이런 심, 가설을 세우지 않고 이런 어떤 심층 인터뷰, 어떤 수치화할 수 없는 이런 형태의 자료들을 통해서 어떤 그 현상에 대해서 깊이 있는 이해를 하려고 하는 이런 것들을 무슨 연구라 그래요? 이건 질적 연구가 되겠죠? 질적 연구. 자, 그러면 자, 일 번 기역은 A조가 연구 과정에서 실시한 개념의 조작적 정의이다. 여러분, 그 개념의 조작적 정의는 양적 연구에서 사용하는 것은 맞는데 개념의 조작적 정의라는 것은 이 추상적 개념을 측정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추상적 개념을 측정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측정할 수 있게. 측정할 수 있게 구체화해주는 거죠. 응? 측정 가능하게 측정 가능하게 구체화시켜주는 것을 말합니다. 어? 그러니까 수치화시킬 수 있도록 구체화시켜주는 걸 개념의 조작적 정의라 그래요. 근데 여기 보면은 에고서핑은 인터넷으로 자신에 대한 정보나 댓글을 검색하는 것. 이게 어떤 에고서핑을 어떻게 측정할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죠. 이건, 이건 에고서핑에 대한 그냥 뜻을 얘기한 거예요. 뜻을. 에, 이거는 뭐냐고 이거는 그래서 개념적 정의라고 합니다. 이거는 에고서핑에 대한 개념을 말해주는 개념적 정의이지 이거는 어떤 측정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조작적 정의가 아니죠. 이건 그냥 에고서핑의 의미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이런 거 이제 개념적 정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작적 정의가 이제 얘기할, 조작적 정의라고 얘기할 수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틀렸고, 자, 이 번 B조가 사용한 연구 방법은 법칙 발견을 목적으로 한다. 법칙 발견을 목적으로 하는 것은 이제 뭐에 대한 얘기야? 양적 연구에 대한 얘기죠. 양적 연구. 이거 질적 연구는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지 법칙 발견을 목적으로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A조가 사용한 연구 방법은 B조가 사용한 연구 방법에 비해 계량화가 어려운 인간의 주관적, 자, 계량화라는 건 뭐예요? 수치화. 그래서 수치화가 어려운 어? 주관적 영역에 대해 탐구하기 곤란하다. 자, 양적 연구 같은 경우는 수치화시켜서 연구하다 보니까 자, 수치화하기 어려운 주관적 영역에 대해서 탐구하기 곤란하다. 탐구하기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이 질적 연구에 비해서 조금 어렵고 곤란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자, 다시 양적 연구는, 자, 양적 연구 방법은 질적 연구 방법에 비해서 수치화가 어려운, 계량화가 어려운 주관적 영역에 대해서 탐구하기 곤란하다, 어렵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B조가 사용한 연구 방법은 A조가 사용한 연구 방법과 달리 자료 수집 과정에서 가, 연구자의 가치 중립이 요구된다. 여러분, 자료 수집 과정에서 연구자의 가치 중립이 요구된다. 그래서 어떤 가치 중립이라는 건 주관이 개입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이건 근데 자료 수집할 때는 당연히 양적 연구도 그렇고 질적 연구도 그렇고 함부로 내 주관이 너무 개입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죠. 둘 다 주관이 개입되면 안 되기 때문에 어, 이제 B조가 이 달리라고 얘기할 수가 없겠죠. 둘 다 주관이 개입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X가 되겠고. A조가 사용한 연구 방법은 방법론적 이원론. 방법론적 이원론이라는 건 사회문화 현상은 자연문화, 자연문화, 다시 <laughs> 사회문화 현상은 자연현상과 달리 어, 다른 연구 방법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는 게 방법론적 이원론이에요. 요게 이제 질적 연구인 것이고. B조가 사용한 연구 방법은 방법론적 일원론. 일원론은 자연현상이나 사회문화 현상이나 같은 방법으로 연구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게 양적 연구죠. 그래서 앞뒤가 바뀐 거가 되겠죠. 그래서 요것도 틀렸다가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